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권석창 제천 단양 국회의원 예비후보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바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권석창입니다. 존경하는 제천시민, 단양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 국회의원이자 이번 국회의원 예비후보 권석창입니다. 저는 오로지 제천 단양의 발전과 시민 국민에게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정계에 입문하였습니다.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출신이자 보수 정치 철학을 가진 저로서는 지난 1년 동안 입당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선만을 위해 제3당으로 민주당으로 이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역과 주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길을 걸어가다 보면 제천 단양의 발전뿐만 아니라 당을 위해서도 기여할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2월 8일 국민의힘 총선 예비후보 공천심사 결과 입당이 승인되었고 국민의힘 당원으로서 국민과 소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으나 지난 16일 경선에서 배제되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표방하는 현 정권에서 국민의 대표자, 후보자를 결정함에 있어 민의를 수렴하지 않고 경선의 기회조차 주지 않는 것은 국민의 선택권을 심히 저해하는 안타까운 결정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는 공정한 선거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대표를 선출함에 있어 유권자의 선택보다 더 우선되는 기준은 없습니다. 이번에 공천 시스템의 여론 지지율이 다른 때에 비해서 매우 낮은 것은 시스템 공천이라는 미명하에 여러 가지 당의 재량권이 높아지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이 범국민적인 지지를 받고 국민을 대변하는 대표 정당으로 우뚝 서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여론을 제대로 읽고 민심을 반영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천시민, 단양군민 여러분, 저는 이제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잠시 당의 옷을 벗고 대의를 향한 길을 계속 걸어가고자 합니다. 저는 무소속이 아니라 제천 단양 주민 소속입니다. 여러분을 대변해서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거대 양당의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다가오는 4월 10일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전문성과 실천력이 있는 후보가 국회에 진출하여 이 지역의 발전과 민생안전, 나아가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주민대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여러 주민들, 지지자 여러분의 염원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천 단양 유권자 여러분, 더 이상 소멸해가는 지역경제의 암울한 행태를 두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저는 행정고시 합격 이후 25년간 공직생활, 그리고 2년간의 의정활동을 통해서 쉴 새 없이 제천 단양의 발전 모델을 구상하고 중장기 계획을 세워왔습니다. 이제 제천 단양을 확실히 바꿔 지역경제를 살려낼 수 있는 각종 중차대한 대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새로운 발걸음에 주민 여러분, 지지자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총선 출마 시 다짐했던 바와 같이 국회의원이 되어 오로지 지역 발전과 주민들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의힘을 정상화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 확신합니다. 제천 단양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언제나 변함없이 응원해 주시는 지지자분들과 오늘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그리고 모든 지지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질문은 두 분에서 세 분 정도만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탈당 안 하셨죠?
예, 예.
만약에 총선 승리하셔가지고 의원 되시면은 복당 하실 겁니까?
기본적으로 저는 보수 철학을 가진 정치인으로서 진보 세력과는 당연히 결탁하지 않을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현재 국민의힘의 문제가 다소 있지만 지금의 주인이 곧 미래의 주인이 아닙니다. 제가 기자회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힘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입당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분 질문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면 이것으로 권석창 제천단양 국회의원 예비후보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 자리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